오늘의 요약.
존나 이뻐. 결혼할까?
퀵 미니 거상인가? <laughs> 여튼간에 여기 째는 거 <laughs> 그 수술을 하는데 <laughs> 민트실 이제 안녕. 여우실아 이제 안녕.
어제 술 먹고 자서 너무 부었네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6, 17. I'm okay.
괜찮으시죠? 왜 말이 없으신가요? 선생님.
에그마요.
에그마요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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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그마요.
에그마요가 먹고 싶어요?
에그마요 샌드위치.
없다. 어떻게 눈 뜨자마자 한 말이 에그 마요 샌드위치.
어.
<laughs> 웃으면 안 되나 봐, 누나.
어때?
아프신가요?
야, 가자, 집에.
밥 먹어야지.
어, 배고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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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근한대 해라. 배고프다.
말씀드리고 와야 되나 본데?
퇴근 안 되세요.
왜?
아, 퇴근 안 되세요.
퇴근할 기다.
퇴근한다고요?
응.
여긴 직장이 아니세요.
퇴근.
대원.
이태원.
이태현.
자태야.
정신 있네.
이뻐졌어?
예쁘세요?
안 이뻐진 것 같은데. 야, 이제 정신 차렸어.
누워있으라니까.
좀 누워있어.
왜?
아, 소독해야 되나, 이거.
여기서?
응.
고기 먹고 싶다.
우리 보쌈 먹기로 했는데?
어, 좋아.
보쌈 해봤고. 네, 이거.
미우미우 격 떨어지게 하기.
아니, 그거 없어? 거치대 없어? 거치대? 없어. 저 사람은 자기가 안 찍고 남이 찍는 것만 존나 이뻐.
근데 가리니까 괜찮은데?
존나 가리니까 티는 별로 안 난다. 얼굴 팅팅 부은 거는 그냥 원래 부은 사람 같긴 해.
와, 존나 이뻐. 결혼할까?
봤다 봤다고 밀다 끌다 땡기다 다 한자재.
와.
이거 돈 세는 거잖아, 누나. 그녀는 술도 못 먹는다.
우리 그거 찍자. 릴스 찍자, 릴스.
범죄자다, 범죄자. 엿 먹어라, 엿 먹어라. 얌나라, 얌나라.